많은 분들이 더 축구를 사랑해 주시고 또 좋아해 주시는 게 아닌가. 근데 홈팀이 응원할 수 있는 지역이 정해져 있고요. 또 어웨이 팀이 응원할 수 있는 지역, 원하는 팀이 골을 넣었다 하더라도 조금의 그 감정을 좀 숨기시고 <laughs> 경기를 보셔야 되는 그런. 안녕하세요. 저는 전 국가대표 출신 축구선수이자 작년에 K리그 대구FC에서 은퇴를 하고 이제는 쿠팡플레이에서 축구 해설도 하고 또 축구 행정도 하고 또 이 공간에서 애들도 가르치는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 전 축구선수 이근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축구의 매력은 너무나 많은데요. 단순하지만 정말 의외성도 많고 또 축구라는 게 어디에서나 누구와도 상관없이 즐길 수 있는 게 또 축구잖아요. 또 공 하나만 있으면 골대가 없더라도 뭐 예전에는 페트병 두 개 세워놓고 골대를 만들어서 축구를 하기도 하고 또 숫자 상관없이 뭐 두 명에서는 뭐 1대1 한다던가 뭐 2대1 한다던가 뭐 골 넣는 골키퍼를 한다던가 이런 정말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많은 분들이 더 축구를 사랑해 주시고 또 좋아해 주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누구나 즐길 수 있고요. 공 하나만 있다고 한다면 축구라는 것은 어디서든 뭐 운동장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흙바닥, 뭐 시멘트 바닥, 뭐 어디서든 접할 수 있는 게 축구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친숙하게 다가와 주시는 것 같고요. 또 축구라는 것 자체가 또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요즘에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더 매력적인 스포츠인 것 같습니다. 우선은 요즘에 뭐 골 때리는 그녀들이라는 예능이 많이 인기를 얻고 있잖아요. 그 방송에서 축구를 접하기 시작하면서 실제로 축구를 해보시는 분들이 이야기를 말씀을 많이 하세요. 정말 축구를 정말 해보니까 이렇게 격렬하지만 또 땀을 흘리면서 이렇게 승부를 내는 이런 축구가 정말 매력적으로 다가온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요. 또 이런 것들이 경기장까지 이어져서 요즘엔 K리그라든지 국가대표 경기에서도 남성분들보다 여성분들의 성비가 더 높아졌어요. 지금 국가대표 경기로는 제가 알기로 한 5.5 대 4.5, 뭐 티켓 파워가 여성분들이 더 많이 가져갈 정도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보는 것뿐만 아니고 이제는 즐기는 것까지 저변이 확대된 축구입니다. 네.
우선 기본적으로 축구는 전반 45분, 후반 45분, 90분으로 경기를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 숫자는 한 팀당 11명씩 해서 경기를 치르는 게 축구의 기본적인 룰입니다. 뭐 축구 용어를 간략하게 설명을 하자면은 우선은 포지션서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골키퍼라는 포지션이 있고요. 골키퍼는 상대의 골을 우리가 막기 위해서 최종 수비수 역할을 하는 지역에 있는 선수가 바로 골키퍼라고 칭하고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수비수가 있는데요. 수비수는 수비 지역에서 상대의 공격을 막아내는 역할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중앙 수비수 또는 측면 수비수로 나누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미드필더라고, 미드필더는 공격과 수비를 연결해주는 허리 역할을 한다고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요. 공격도 잘해야지만 수비도 잘해야 되고 팀에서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게 미드필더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 공격수가 있는데요. 뭐 대표적인 선수로는 뭐 호날두, 메시, 뭐 홀란드라든지 이런 정말 골을 정말 잘 넣는 선수들, 또 아니면 드리블이라든지 돌파를 잘하는 선수들, 이런 공격적인 역할을 책임지고 있는 선수를 공격수 포지션에서 지역을 하고 있고요. 또 공격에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포지션별로는 이렇게 골키퍼, 수비수, 미드필더, 공격수 이렇게 세분화를 두고 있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은 골키퍼를 제외한 나머지 숫자를 가지고 우리가 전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4-4-2 또는 4-3-3 또 3-5-2 뭐 이런 전술을 표현을 많이 해요. 이 이야기는 골키퍼를 제외한 4명의 수비수가 있다면 4, 또 미드필더가 4명이 있다면 4, 그 다음 공격수가 2명이면 2 해가지고 4-4-2 포메이션, 또는 3명, 5명, 2명이다 그러면 3-5-2 포메이션, 이런 식으로 각 팀마다 추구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전술도 나뉘기도 하고요. 또 장단점이 각 다르기 때문에 그 팀의 포지션의 선수의 성향에 따라서 만들어서 팀의 철학을 가지고 포메이션을 정하고 있습니다. 네. 가장 큰 이유는 결국에는 골을 넣기 위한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그 마지막을 찍어줄 수 있는 골을 선수들이 넣기를 많이 원하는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공격수 포지션이 부담감도 많이 느낄 수 있는 포지션이지만 그래도 골을 넣었을 때 그 희열이라든지 그 상황에서의 그 뭔가 성취감이라든지 그런 게 크기 때문에 공격수를 더 선호하는 것 같고요. 하지만 공격수뿐만 아니고 미드필드라든지 수비수, 골키퍼 각 포지션이 요즘에는 다들 각자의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에 인기도가 좀 이제 좀 나눠지고 있는 편이기도 합니다. 네. 축구를 처음 접했을 때 저는 미드필드로 시작을 했었고요. 또 K리그라든지 각 팀에서 감독님의 성향에 따라서 측면 수비수도 본 적이 있었고요. 근데 최종적으로는 제가 공격수 포지션에서 플레이를 하기는 했는데 그 부분은 경험을 해가고 또 각 팀에 있는 지도자분들께서 좋은 포지션에 이제 역할에 맞게끔 선정을 해주셔서 결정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던 것 같고요. 저 역시도 그런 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마지막에는 결국엔 공격수라는 포지션을 찾게 됐습니다. 네. 축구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가장 인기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또 하나가 단순해요. 룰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 중에 가장 어려운 룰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게 바로 오프사이드예요. 네, 오프사이드 룰은 정말 오심도 많이 일어났었고 예전에 정말 실제로 축구를 접하시는 분들도 어려워할 정도로 말로 설명하기가 참 어려운데요. 제가 한번 풀어서 이야기를 하자면 우리 선수가 저희에게 패스를 하는 그 순간 볼이 떠나는 시점에 상대 최종 수비수 두 번째 수비수, 최종 수비수가 아닌 두 번째 수비수보다 우리 편 선수가 앞서서 볼을 가지고 가는 경우 그거를 오프사이드라고 하거든요. 그 한마디로 최종 수비수와 골키퍼다. 근데 그 다음 수비수가 디펜스 중앙 수비수가 있다면은 그 선수보다 앞서서 공격 선수가 우리 선수에게 볼을 받은 경우, 이득을 취한 경우 오프사이드에 해당이 됩니다. 오프사이드라는 규칙 자체가 순간적인 상황에서 보기는 어려운데요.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축구를 많이 접하다 보면은 이 룰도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된다면은 또 축구를 좀 더 재미있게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현재 K리그는 K1 또 K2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K1에는 12팀, 또 K2에는 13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각 시즌이 끝날 때마다 성적에 따라서 최하위 팀과 K2의 최상위 팀이 뭐 승강제를 통해서 이렇게 up down이 되기도 하고요. 또 플레이오프를 통해서 정말 K1에 올라가기도 하고 K2에 떨어지기도 하고 이런 마지막까지 긴장감을 가지게 만들 수 있는 제도로서 K리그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특히나 K1에는 여러분들이 정말 알만한 선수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우리 나라의 골문을 지키고 있는 조현우 선수, 또 EPL에서 뛰다가 지금은 돌아온 이청용 선수, 또 그 팀의 감독은 홍명보 감독님입니다. 네, 그 정도로 정말 유명한 팀이고, 또 FC 서울이라는 팀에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꽃미남 기성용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EPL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팀을 응원했다면 모두나 아실 린가드라는 선수도 K리그에서 뛰고 있고요. 각 팀마다 좀 잘 살펴보시면 또 재미있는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K리그만의 매력을 꼽는다면 저는 제일 큰 거는 직관을 할 수 있다는 거. 네, 그게 가장 큰 것 같고요. 가장 가까운 곳에서 근접한 팀에 가서 언제든지 응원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고요. 우리나라에 지금 K1, K2까지 25개 팀이 있어요. 그렇다면 어찌 보면은 근처에 아마 K리그 팀이 하나씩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직접 가서 현장감을 느끼면서 응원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기도 하고, 또 K리그는 어린 선수들이 경기에 투입을 해야만 하는 이런 룰이 있어요. 22세 어린 선수들이 뛰는 룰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또 커나가는 선수들을 또 지켜보는 또 재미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직접 가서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이 아무래도 저보다도 더 많이 알 수도 있어요. <laughs> 네, K리그도 있지만 해외에서 가장 유명한 리그는 5대 리그라고 저희가 많이 칭하는데 잉글랜드, 뭐 이탈리아, 프랑스, 독일, 스페인 이렇게 세계 5대 리그가 가장 큰 정말 좋은 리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아주 친숙한 리그는 아무래도 잉글랜드 EPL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전에 박지성 선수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진출하면서 그때부터 시작된 EPL 우리 선수들의 러쉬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지금은 아주 유명한 우리의 손흥민이 아닌 이제 전 세계의 손흥민이 됐죠. 네, 토트넘에 위치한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기 때문에 더 우리 친구들에게 친숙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고 EPL이 또 인기가 많은 이유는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잘하는 선수들이 모이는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정말 높은 수준의 퀄리티 높은 축구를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인기가 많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K리그는 엄청난 흥행가도를 달리고 있어요. 뭐 대구 같은 경우는 연일 매진이 되고 있기 때문에 티켓팅을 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축구를 사랑해주고 계신데요. 가장 지켜야 될 에티켓이라고 한다면은 축구는 홈팀과 어웨이팀이 있습니다. 근데 홈팀이 응원할 수 있는 지역이 정해져 있고요. 또 어웨이팀이 응원할 수 있는 지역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어웨이팀을 응원하기 위해 경기장에 찾았다면은 그 지역에 가셔서 응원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또 만약에 홈 경기장이 홈 좌석에서 응원을 하게 된다면은 뭐 상대편이 골을 넣거나 자기가 원하는 팀이 골을 넣었다 하더라도 조금의 그 감정을 좀 숨기시고 <laughs> 경기를 보셔야 되는 그런 에티켓이 있습니다. 상대 홈 경기에서 원정팀을 응원하실 때는 유니폼을 착용하신 분들은 원정석에서만 응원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야구와는 아주 다른 문화인데요. 야구는 함께 앉아서 응원을 하고 볼 수 있다면은 축구는 그거와는 다르게 각 지역을 나눠서 응원하는 그런 문화가 있는 게 좀 다른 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네.